안녕하세요. 여러분, 태양맘이에요. 음, 저는 지금 피부 비만 파트 쪽 그 병원에서 실장을 맡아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요. 어, 아직도 주사도 놔드리고 뭐 상담도 하고, 그러니까 실무를 어, 병행하는 그런 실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어, 제가 직접 실무도 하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관해서 뭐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은 뭐 제가 좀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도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가 첫 얘기로 어, 여자들이 그 힘들어하는 다이어트에 관해서 조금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- 그래요. 좀 은밀한 그런 비밀스러운 얘기 있죠? 여자들이 평생 왜 죽을 때까지 여자들 다이어트 한다고 하죠. 근데 저도, 저도 솔직히 많이 먹는 편이에요. 먹는 거 되게 좋아해서 많이는 먹는데 그게 어, 제가 노, 어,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죠. 아, 이거 좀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, 어떡하지? 근데 이상하게 술만 먹으면 그냥 끝까지 먹는 거예요. 제가 보니까. 그래도 체중이 막 그렇게 확 늘어나진 않아요. 그거 알아봤더니 제 몸이 이미 지금 한 십오 년 이상 이렇게 유지를 계속 해오고 뭐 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크게 살이 찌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빠지지도 않고 요 상태로 지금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왜 다이어트를 해서 빼기까지, 살을 빼기까지 육 개월 정도의 그 유지 기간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유지 기간을 잘 버티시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일 년을 아주 잘 버티시고 그리고 나서 삼 년, 오 년을 버티시다 보면 그 이후에는 진짜 막 많이 먹고 힘들어도 살이 잘, 어, 찌지가 않아요. 근데 요즘 세상에 너무 맛있는 게 많잖아요. 저도 참 이렇게 뭐 신랑이랑 우리 태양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 좋아하는데, 어, 한 번씩은 그 맛있는 걸로 내 삶에 보상을 해주고 싶은 그런 날이 있어요. 그런 날은 그냥 마음껏 먹고요. 하지만 늘 그런, 그러니까 평상시에 술 안 먹을 때는 그런 생각을 하죠. 좀 적게 먹어야 되겠다. 좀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되겠다. 어, 이렇게 저도 나름대로, 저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어, 좀 다이어트에 관해서 앞으로 조금 뭐 주사 시술이라든지 아니면 좀 궁금하셨던 거 뭐 비만약 처방이라든지 또 비만약에 관해서 아, 나는 이런 이런 약을 먹고 있는데 이건 도대체 어떤 성분이에요? 이런 것도 궁금하실 것 같고, 아, 주사를 맞는데 아, 요새 뭐 걸그룹 주사가 나왔다는데 그거 진짜 괜찮아요? 효과 있어요? 제가 속 시원히 풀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음, 좀 기대해 주시고요. 이제 막 시작한 새내기 태양맘인데 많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또 봬요.